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사랑 가족들의 삶에 은혜로 어, 넘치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삼월 이십삼일 어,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어, 삼십 장 팔 절까지인데요. 어, 애매한 본문이긴 하지만 부지런히 제가 읽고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인 지금부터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췄더라. 어, 삼십 장 일 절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종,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어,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아멘. 네. 어, 오늘의 이 본문 어, 말씀을 살펴보면 어, 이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시작의 이제 이 모습들을 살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이 자식들을 낳은 어미된 분들, 우리 레아와 또 어, 라헬, 그리고 그의 여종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 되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어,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저 나름대로 어, 제목을 어떻게 붙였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 이렇게 정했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지난주 주일날 예배 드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 해서 아, 연약함과 허물투성이 약점 많은 그 이삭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또 복주시고 새롭게 또 언약을 갱신하시고 이러셨는지를 이야기하고 나누었습니다. 또 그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 받았던 이삭이 어, 그의 우물을 메꾸고 또 빼앗는 그들을 향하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참고 참으면서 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나아갔던 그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모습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삼십일 절 우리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어, 레아는 사랑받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내인 이 여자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결핍, 가장 큰 불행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남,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는 모습이 이 레아의 현실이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슬픔이 있는 그 모습이죠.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그녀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면은 아, 자식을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루벤, 또 둘째 시므온, 셋째 레위, 넷째 유다. 아, 놀랍게도 그에게 이렇게 많은 아들이 생겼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저 뒤에도 보면은 어, 살펴볼 볼 수 있지만 어, 합환채를 아들이 얻어 아들이 갖고 왔었을 때 그것을 조건부로 해서 이 어, 남편 야곱의 침, 침상권을 어, 이렇게 얻습니다. 누구에게? 라헬로부터 어, 이 레아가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이 침상권을 좌지우지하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었냐면 이 라헬에게 있었었던 것들을 어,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들소라는 이름의 뜻, 이 레아의 이름의 뜻입니다. 라헬은 암양이라는 어, 뜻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그 이름에서 주는 느낌처럼 어, 레아는 아주 이렇게 여성스럽지 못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반면에 라헬은 아주 그런 여성스러운 어, 사랑받을 만한 그러한 모습이 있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레아는 어, 남편의 사랑의 그 결핍들, 아쉬움들을 어떻게 어, 승화해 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그런 어떤 어, 기도와 갈망으로 어, 바뀌어 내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의 결핍이, 그의 아쉬움이, 부족함이, 고통이, 슬픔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매달리고 매달리게 만들었고 그의 그 매달림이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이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의 어, 아들을 낳고 이름을 짓고 이름을 지었는데 뭐예요? 루벤. 하나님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또 둘째 이름을 뭐라고 짓죠? 시므온. 여호와께서 나를 들으셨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지금 듣고 계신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셋째 이름은 레위. 이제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할 거야. 이렇게 고백하고요. 넷째는 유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러면서 그 안에 있었던 결핍이, 그 안에 있었던 고통과 슬픔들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바뀌고 간절한 기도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들으심을 얻고 자녀를 선물로 받는 이 놀라운 은혜를 어, 누렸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반면에 암양이라는 예쁜 이름을 갖고 남편의 듬뿍 사랑을 받았던 이 라헬의 이 모습, 어, 그 모습 안에는 어떠한 몬, 어, 면들이 있었을까요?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삼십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어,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어, 투정을 부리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소리치고 있는 어떤 이 라헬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여줍니다. 그렇게 소리치는 이 라헬을 향하여서 또 야곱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아, 이렇게 소리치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사실 라헬이 지금 구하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의 상한 마음, 음? 자식이 없는 그 어떤 것들에 대한 이 또 다른 결핍에 대한 아쉬움 때문에 막 상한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데, 어, 야곱은 어떻게 보면 참 이렇게 보편적인 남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이렇게 하고 어, 자기가 할 수 없고 하나님께 매달리라고 이렇게 소리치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라헬이 원했던 것은 사실은 감정이었는데 그의 상한 마음, 지금 슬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주기를 원했던 건데 그것들을 참 잘 못하고 있는, 제가 잘 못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런 면에서 내가 보통 남자인데 야곱도 참 보통 남자예요. 그리고 그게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그 마음들을 헤아려주고 다독거려주는 것, 이해해주는 것, 아프고 슬퍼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받아만 줬어도 훨씬 더 부드럽게 일들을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그걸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이 지금 이 이십구 장 마지막과 삼십 장 이 앞부분을 이렇게 연결시켜서 놓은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레아가 이 결핍에 반응했었던 것과 이 라헬이 결핍에 반응하는 모습들이 달랐다 하는 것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라헬이 다 가진 것 같고 부요한 것 같고 넉넉한 것 같고 마냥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많은 남편의 사랑을 갖고 있었던 이 라헬은 정작 하나님으로 부요하지 못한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그 결핍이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함으로 무릎 꿇고 매달려야 될 텐데, 그가 갖고 있는 권세나 남편의 사랑이나 인정이나 이 모든 것들이 어, 부요함으로 넉넉하게 이렇게 느껴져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향한 갈망, 갈증, 무릎 꿇음이 그에게 있지 않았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이 라헬의 위험과 같은 위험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풍부한 시대, 아, 넘침의 시대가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 넘침 속에서 진짜 진짜 우리 안에 결핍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으로 부유한 인생이 되는 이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와 오늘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 가족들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혹시 나는 이 부유함 속에서 살면, 살면서 어, 하나님으로 가난하고 겸비해야 되는 이 진짜의 하나님의 복의 초대를 우리 혹시 놓치고 있지는 않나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불행하고 아프고 슬픈 것 같은 레아의 인생이었지만 그의 결핍이, 그의 부족함이 그녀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매달리고 매달리는 인생이 되게 하였고요. 그렇게 나의 괴로움을 돌아보고 나의 기도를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게끔 만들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 루벤을 얻고 시몬을 얻고 레위를 얻고 유다를 얻었던 이 놀라운 복을 레아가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 지파에서 와요? 유다 지파에서 옵니다. 그렇습니다. 레아가 불행한 것 같고 또 고통스럽고 슬픔 있는 여인 것 같지만 그러나 또 어떤 의미에서는 참 복된 하나님 앞에 귀한 아, 복받은 인생이었던 것들을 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기도의 제목, 우리의 어, 결핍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으로 목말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엊그저께 그 어, 새벽 기도 시간에 열 가지 이렇게 기도 제목을 한번 찾아봅시다 하고 손, 손 목사님이 얘기해 주셨던 기억나는데요. 좀 우리 안에 고난과 결핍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다면은 훨씬 더 우리 안에 있는 더 큰 감사의 능력들을 회복하고 좀 하나님으로 부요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정말 우리 안에 있는 고난, 역경조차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합력돼서 선하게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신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알아서 정말 우리가 가졌다고 부유하다고 넉넉한 것이 아니라 이 결핍 속에서 또 슬픔 속에서 아픔 속에서 하나님 우리 안에 주신 이 감사의 제목들을 잘 찾고 구하며 하나님으로 부유한 인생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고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좀 간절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어, 어제 어, 우크라이나 그 특별호 두 번째 이제 편지를 우리가 받았었는데요. 정말 그 고난 속에서도 전쟁 한복판 속에서도 여전히 어, 놀라운 간증들을 만들어 가셨던 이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나누고 싶은 자세한 얘기도 있는데 그것은 내일 이제 어, 내일 모레 음, 금요 기도회 때 우리가 같이 좀 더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 우리 좀 같이 기도할 때는 우크라이나 전쟁 한복판에 그 슬픔과 고난 가운데 있는 그들, 또 울진이나 저기 강릉이나 큰 산불로 말미암아 이 축구장 수만 개에 해당하는 그런 큰 산불로 재난으로 고통당하고 아픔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저들이 고난과 슬픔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하나님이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저들 안에 있는 고난이 어려움이 슬픔이 변하여 하나님 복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열매 맺게 도와주십시오. 영생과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저들을 또 한번 축복하면서 간절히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